여러분 안녕하세요. Sonoline입니다. 간 이식 환자의 초음파 평가 마지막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보실 내용은 좀 발생 빈도는 적은 파트이기 때문에 전반적인 개념과 강사가 강조하는 내용 위주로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hepatic에서 발생할 수 있는 동맥과 정맥 누공이라고 하죠. 그래서 arteriovenous fistula 또는 pseudoaneurysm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생 확률은 영 점 육보다 적기 때문에 좀 극히 드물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크게 두 가지로 원인을 나눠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혈관 접합 부위죠. 이 부분에서는 수술적인 테크닉에 의해서 발생을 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간 내부에서 발생되는 경우는 감염이라든지 그 다음에 biopsy하고 난 뒤에 발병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강사가 강조하는 것은 이 biopsy 후에 관찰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환자의 증상을 보게 되면은 무증상인 경우도 있고요. 이 상태에서 간 부전과 패혈증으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congestive heart failure, bleeding 등 일반적인 증상들 동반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여기와 관련되는 내용이에요. 봤더니 조심해야 된다는 표현인데 새롭게 발생되는 실질에서 cystic한 lesion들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없던 lesion이었는데 biopsy하고 난 뒤에 어떤 낭종성 구조물이 관찰된다면 이것은 단순 낭종을 볼 게 아니라 조금 더 조심해서 내용을 판단할 필요가 있다. 이런 설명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더욱더 자세한 내용은 그림 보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먼저 보실 내용은 hepatic에서 발생한 에이브이 malformation 또는 에이브이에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보신 것처럼 이쪽에서 모자이크한 패턴이 칼라 도플러상에서 관찰이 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동맥과 이 정맥이 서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복잡한 패턴으로 관찰될 수 있겠고요. 동맥의 높은 맥동성이 정맥에도 전달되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좀 높은 파형으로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혈류 흐름 또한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이 동맥의 과도한 혈류가 정맥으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될 수가 있겠죠. 이 부분 angiography로 봤더니 이런 식으로 과도하게 혈류가 집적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러한 혈류가 right atrium 쪽으로 바로 연결되어지면서 과도한 혈류가 심장으로 유입된 사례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합병증 인해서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좀 사망하게 되었다라고 설명 이어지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동맥과 정맥이 연결되는 경우 또 발생할 수 있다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포인트 보시면 오십사 세 남자 환자고요. Right upper quadrant pain이 있었고 간 이식과 최근에 biopsy한 경-, 병력이 있대요. 이 부분을 좀 포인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간 낭종과 동일하게 보여지는 lesion이 관찰되고 있어요. 이전에 없던 lesion이었는데 봤을 때는 내부에 cystic하고 enhancement까지 동반되어져 있어서 simple cyst로 보여지는 구조물입니다. 하지만 앵글을 바꿔서 평가를 해봤더니 모자이크 패턴이 관찰되고 있어요. 그래서 에이브이에프를 의심해 볼 수 있는, 이제 biopsy 했기 때문에 biopsy 하고 난 다음에 발생한 에이브이에프를 의심해 볼 수 있는 그러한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롭게 보여지는 특히 cystic한 lesion들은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vein 쪽에서 관찰되는 맥동성 높은 혈류와 그리고 동맥의 혈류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가지 연결되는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펄스를 봤더니 두 가지 동맥과 정맥이 만나는 부분 있잖아요. 봤더니 굉장히 복잡하게 양쪽으로 강력한 도플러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 도플러 파형 참고적으로 봐두시면 되겠고요. 다음 마찬가지로 최근에 biopsy한 환자의 케이스입니다. 일반 B-mode 영상에 봤을 때는 큰 어떤 변화를 관찰하지 못했는데 칼라 도플러 봤더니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혈관이 서로 엉켜져서 혈류가 혼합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biopsy하고 난 뒤에 동맥과 정맥의 변화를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내용 보시면은 hepatic artery에서 발생하게 된 pseudoaneurysm입니다. 가성 동맥류인데 마찬가지로 이제 일반적인 동맥에 외상을 입거나 여러가지 원인에 의해서 따로 파우치 형성하는 것을 가성 동맥류라고 볼 수 있겠죠. 포인트는 이 부분을 다시 그림을 그려보면 혈관에서 연결되는 이 목 부분을 찾게 되면 더욱더 가성 동맥류를 잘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게 되면 전체적으로 heterogeneous한 간의 형태가 보여지고 있고요. 이쪽 부분에 좀 확장된 hepatic artery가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쪽에서 가성동맥류와 의심되는 neck 부분을 검사했더니 pseudoaneurysm의 특징적인 파형인 투 앤 fro가 관찰이 되고 있어요. 이걸 통해서 hepatic artery에서 가성동맥류가 발생했음을 의심해 볼 수 있겠고요. 또한 neck 쪽을 길게 펼쳐봤더니 이런 식으로 좀 길게 형성되어 있는 것 또한 영상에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내용 정리해보면은 동맥과 정맥이 연결되어 있는 에이브이에프와 그리고 가성동맥류가 발생할 수가 있는데, 접합부에서 발생하게 되면은 또 수술적인 테크닉의 문제고, 그 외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트라우 외상적인 부분들, 특히 biopsy하고 난 뒤에 이런 것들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확률적으로는 조금 드물기 때문에 또 강사분께서도 크게 좀 디테일한 부분들은 설명하지 않고 있고요. 전반적인 개념 위주로만 다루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간이식 환자의 초음파 평가에 대한 내용들 쭉 살펴봤고요. 또 다음번에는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또 원어 영상 해설 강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